그래야 무한스턴 금지. 네, 알겠어요. 추가할게요.
아, 사인데다?
기다려봐.
뭐하노?
손 많이 아프라 해라.
아, 이거 샘 좀 먹자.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같이 먹어. 같이 먹다 죽여야 돼, 이거.
아, 네, 불리함. 도망가면.
아, 킬 따면 안 될 것 같은데, 우리? 아, 니가 따라. 차라리. 그냥 니 2kill 따고 시작하자, 그냥. 따, 그냥.
아, 불리함. 근데 도망가면.
당연히 불리하지.
그치. 바로.
아, 지기야, 저 자살해, 그냥. 애매하네.
아, 애매하네. 씨발.
데이다라면, 아, 그냥, 나가서 너는 그냥 따여도 돼. 따여, 그냥. 나가서 따여.
어차피 못 딸 수 있는 것도 없어, 우리. 어, 따요. 딸 수 있는 게 없다, 스킬이.
일단 또
뭐, 개새끼.
오케이, 지금 저 따였고.
어떤 쥐새끼가 날라와가지고 죽고 있노. 누가 때리드나.
원래 이번 생에 딸모 없으니까 그거 알아두고.
아, 뭐, 사이가 나와.
오케이.
오케이, 또 따였고.
아, 사이할 거 단 하나도 없다.
기다려봐. 4kill이야, 이제. 조심해야 돼. 기다려봐. 예, 이거 운영 잘 들어가야 돼.
오케이, 개새끼. 오케이, 세한테 또 죽었고.
아, 뭐하노?
오케이. 몇시 1K, 1K, 1K.
아, 씨발, 때리더라, 씨발.
아, 1kill 남았다. 씨발, 뭐하노?
제가 때려, 아, 그 씨발, 나 1킬밖에 안 줬다. 니가 4킬 줬잖아.
아, 사이타마 끝이라고 좀, 씨발.
잠깐만, 죽어!
알아, 내가 다 죽었잖아, 지금. 지금 자살 특공대 중임.
아, 이거 씨발 수사동 키고. 아, 몰라. 이거 판단 내려야 돼, 이거. 안 지들까지 가보자. 환슬로 씨발 그냥, 어?
진득하게 가자.
환슬 무한막 다 간다, 그냥.
어, 진짜 그래.
가자.
맞아?
아, 나도 모르게 돼.
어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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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죽어. 죽어. 아, 뭐?
뭐야, 왜 나 안 죽어? 바로 옆에 있었는데.
저기도 3kill?
아, 씨.
아, 몰라. 얘들아, 무한으로 가.
아, 자살 특공 돼야 되노. 아. 아,
아.
죽었다!
아유, 씨, 진짜.
노려, 노려, 잘 노려. 너 새랑 개 풀지 마. 그냥 가만히 있어, 그냥 너. 아, 씨발, 그냥, 어? 그냥 눈만 까나.
가만히 있어.
가만히 가만히 있기 좋아하나. 아, 쏘야.
아.
여러분, 킬 깔려고 별지랄 다 하는구나.
어.
이거 평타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 오케이! 가라!
아, 뭐하네, 있어.
오케이.
1킬 넘었다. 아, 이게 뭐고, 올해도 5kill이었나?
서로 1kill이다. 서로 1kill.
아, 다 지리고 있노.
조심해.
다 만들어냈다. 가자.
나도 몰라.
근데 형이 3kill 땄는데? 뭐가?
뭐 개소린데 그래. 그것을 안 떴어야지. 안 떠였어야지, 이제. 초반에 따는 거고.
아, 안 따면 돼, 근데 여기서.
아.
그냥 진득하게 평타로 먹어줄게, 그러면.
그 소환비서로 날라오는 거 조심해라, 얼리. 너
난 뭐 아무것도 없음, 이게.
그니까. 일부러.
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다.
아, 내가 성당 평타로 할게, 그냥.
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다. 생 평타로 먹게.
아, 뭐한데 좀 뭔가 잡을 생각 없는데.
잠시만.
없어. 아, 많이 와.
대가리 나오나.
아,
아, 7레벨이다. 되겠냐고.
저런데 위장이 나, 너는. 부 옆에.
오마이가, 뭐야.
아, 6킬도 좀 빡세구나.
발악을 하는구나, 발악을 해.
아, 씨발.
살려주면 안 되나?
안 돼.
아.
뭐하는데, 왜, 얼리야.
<laughs> 봤나?
씨발.
봤나?
그럼 안 보나? 눈 똑바로 뜨고, 씨발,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, 씨발. 개피새끼 하나 딸려오네?
아,
나도 모르겠다. 그냥 아이즈한테 무한 더블 갈게. 아, 이제 나도 모르겠다.
사스케 옆에 있고. 어차피 더 이상 뭐 할 거 없고.
아. 뭐하노, 좆된다, 동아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너 옆에 있어, 그냥.
기다려, 몇 시?
기다려, 좀만 기다려.
존나 무섭다, 씨.
어, 씨.
반발이 이미 클리어 안 될 수도 있음.
사스케 집 갔다 오는 거라.
진득하게 기다려, 씨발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아, 씨발, 한 대 때리면 죽을 뻔했다.
씨발. 따봐, 따봐.
아, 저기! 저기 가만히 있었으면 죽었는데, 씨발.
아, 따봐.
모자라 죽었다.
씨발, 따줘봐. 아, 존나 아깝네.
오케이!
아!
나이스 피지컬!
아니, 그거를 왜 빼는데? 아, 병신이다, 이거 이긴 게임, 아.
빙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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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신.
진득하게 기다리고 있었다,
야, 초반에도 킬 따지 마셈, 웬만하면. 오케이, 나나야. 진타까지 가보자.
진득하기 싫을 때는.
나도 싫어.
든든하게 성장해라.
아, 뭐, 나나야야, 씨부레야.
아. 한번 죽었다, 오빠.
나 따라, 따라. 따. 따.
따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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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지마.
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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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안 딸 건데? 어, 아니, 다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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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따, 올려.
뺏어 먹어줘.
따.
따! 아, 안 따노, 씨발.
왜 따는데, 내가?
왔다, 왔다, 끌려왔다.
나나야, 견제쳐.
살았어.
간다, 간다. 뭐 하는데? 저거 하면 안 돼.
아이고.
응, 날라갔다.
아, 씨발. 아, 랩 찍을 거야.
피지컬! 다 캐리해버려. 쩜신, 쩜신, 쩜신.
아, 랩 찍을 거야.
말할라.
아니, 랩 찍을 거야.
피지컬.
아.
아,
루치?
밖에 뭐 하는 거서. 아, 근데 루시 새끼 킬 좀. 아, 살겠다.
왜 자꾸 연타하고 있노?
거의 1분 이상 금지. 스턴.
저거 하지 마. 전판 똑같이 한 새끼 있으니까.
뭐 개소리 나 1분 안 넣었는데.
어, 니가 못한 거, 그거는.
아니 나르미님 말했다니까 1분 이상 금지하라고?
아, 맞나. 오케이.
확실하나?
어.
1분이 언젠데?
20초 남았.
1분이 이제 저 7초, 6초 남았어. 5, 4, 3, 2, 1. 그만 넣어라.
쳤어. 죽이면 안 돼. 죽이면 안 돼. 걸었다가 기다렸어.
알아, 안 죽여, 안 죽여, 안 죽여.
아니야, 무한 스턴 캐릭 1분 이상 넘어가면 안 돼. 클레어도 마찬가지야.
어, 다시 거 생각나, 스턴.
이제는 뭐라도 상관없잖아, 씨발, 생각해보니까.
어.
한 명만 거는 건 상관없어. 두 명 이상이 안 되는 것 뿐이지.
에라이 씨발 나는 살자. 살자 그냥.
살기 싫을 때. 아, 존나 약해, 이 씹새끼야, 너.
어,
아, 알았어, 씨.
나 이거 아라칼 먹어줄게 그러면.
어, 먹어.
맛있는데 저거?
먹어.
존나 맛있을 때 어떻게 하는데?
일단 이렇게.
많이 먹어.
많이 먹.
빼라. 빼요.
뭐니까?
형 그냥 평타로 잡는다 생각하세요.
싫을 때는.
나 시켜줘, 점무가.
좋다는데 지금?
루치 그냥 무한 그거 해놓을게.
저 사스케 좀 막아봐. 사스케야, 너 같이 와, 같이 와.
확실하나?
사스케한테 그냥 헤로만 막아주면 돼.
3개 쓰고 갈게, 그러면.
무한스턴 W. 무한스턴 넣고 있어 그냥.
아유, 씨.
무한스턴만 넣어.
먹고 있어.
아, 테카이 때 같이 죽을 것 같은데? 기다려봐.
막을 수 있나?
기다려보세요.
상체? 아, 한 번만, 한 명만 막으면 돼.
알음.
야, 천천히 가자, 천천히 가자. 욕심 말고.
타가 걸렸고. 20, 아, 30. 그렇지.
사스케만 헤로만 걸면 돼, 너는 그냥 너의 목적은.
아, 근데 씨발, 나 코가 없어가지고 코가 너무 빠르다.
어째 죽고.
코가라고는 있어야 되는데.
주마이가.
간다.
걸어놨어.
와줘, 와줘, 와줘.
너 왔어. 너 있어, 이미.
기다려. 좀만 걸어봐봐.
헤로.
걸었나?
사스케 헤로.
오케이. 옹 죽었어, 옹 죽었어.
안 되겠다.
걸었다.
둘 다 걸었어.
아, 잠시만. 걸어봐봐, 걸어봐봐, 걸어봐봐.
알아. 뭔 말인지 알아.
오케이.
아, 까비. 아, 5kill 따였는데. 아, 5kill 따였는데. 아, 존나 아깝다.
아, 멤버야, 바로 보답했다.
네.
안다.
일찍 따고 씨발 200도 먹었어.
도저히 못 잡는다.
나쁘지 않아, 캐릭터.
길막 쏠게, 길막 쏠게.
와, 캐릭터 너무.
따라.
나루토.
아, 사루토비 살짝 거슬려. 아.
아, 이거 애매한데? 우리 숨 쉬고 게임 끝인데? 오케이, 난 따고 시작할게.
어디다.
따.
나 따지 마, 그거는.
따.
이거 10이다.
따, 10이다. 잠깐만.
예.
나 토시로만 묶어놓을 테니까 너만 커, 일단. 너 혼자 커봐.
아니, 어차피 좀 나와서 해도 돼. 상관없어. 난 못 껴 상관없어.
먹고 따였어.
야, 나 혼자 못 껴인다고 크게 상관없으니까.
아, 근데 우리 더블 너무 길다, 저거. 나 혼자 못 닦을 것 같은데?
기다려.
천천히 해봐, 쌤, 천천히. 어차피 저 해로 효과도 있어서.
나랑 같이 먹으면 되잖아, 여기서.
빨랑 따라.
야, 이거 와서 나루토 한번 써주세요. 아, 나루토라, 이거, 저거.
기다려봐봐.
예.
아, 나루토 씨발 존나 애매하구나, 캐릭터. 아.
어, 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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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야. 따야.
근데 난 못 따고.
아.
따! 딸라면. 딸라면 따!
오류 20.
이거, 호시덕 편이라는
아, 고가 있나, 씨발.
아, 그거다. 혼자 성장하면서 하면서 그냥.
애매하구나.
아. 달라고?
어차피 이거 안 돼. 저거 성장 안 돼가지고 안 돼.
아.
일단 성장 좀 하고 저거 해야 될 것 같은데, 하려면.
나 10 찍히면 어차피 안 되고.
아, 안 나가지러.
애매한.
바락 많이 한다.
얼리, 빠부 가라, 그냥. 지금 1kill이야. 그냥 빠부 가. 그냥 가버려.
지금?
어, 그냥 빠부 가.
더블 갔어, 지금 우리. 안에 있다. 잠깐만.
또 맞았다.
내가 둘 다 걸어놓긴 했음. 밖에 나가서 먹으셈 뭐.
아예, 책 깎이잖아, 보고, 지금.
아, 깎이고 있네.
아, 때린다. 책 깎인다, 이거. 이거 무적에 책 깎인다. 기다려. 스타만 넣고 있어.
안 깎이는 것 같은데?
깎였어. 뭐, 밥이 나갔잖아. 아, 스탄 걸고 있지.
애매한데? 이런 거 같은데?
어, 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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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요.
8킬.
예, 토리병만 아니면 계속 따요.
떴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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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몇 킬이야, 지금?
오케이.
2킬, 2킬. 아직 시간 많음, 시간 많고.
각 보다가.
나 일단 leveling 좀 하고. 저 어차피 토리버 끝나서 일어나 저러나 끝나긴 함.
아, 땄다.
우리 2킬 따였고.
아, 너무 애매한데?
따로 간다. 천천히.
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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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부 가. 지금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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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걸렸나?
어. 채 많음, 아니, 채 많음, 채 많음.
어.
뭐?
기다려, 기다려.
뭐?
아, 씨발, 저거 이거
꺼져.
오케이, 피지컬.
얼마네, 아.
꺼져!
나이스.
아, 정말 저로 끌고 갔나?
아, 나 이 새끼 그냥 큰 거 봐라. 와, 나 씨.
아니. 아, 때려줄게, 씨발.
아, 때리지 마.
제발 때려줘. 올키?
한 번만 먹고 있을까?
아, 왜 또 토시로야, 씨발. 아. 아, 따야 돼, 이거.
너 나랑 먹어.
길 안 보인다.
잠깐만. 진짜
뭐한테?
따라.
따라와. 됐어, 됐어, 됐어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됐고.
바로 떠오르셨네.
이제 키.
너는 토시로한테 그냥 환수만 박으면 돼.
이제 안 땀, 그냥 안 땀, 안 땀, 안 땀, 안 땀.
오케이.
또 싫어한테?
그걸 왜 따주는데?
아니, 왜 따시는데, 근데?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죽는데.
오케이, 닦고.
좀 개선한테 있어요.
아, 근데 이렇게 닦고.
갔어, 게임. 갔다, 게임. 아.
일시로 갔다. 아, 집 갈라면 좀 걸려. 집 갈라면 좀 걸려.
오면 뭐 할 건데? 피지컬! 이게 바로 쩜신 센스 혼자 다 해줘. 4대1 벌레컷.
아, 토시로 존나 나오네, 아.
벌레컷. 이게 바로 뭐다? 노쿨 적자.
존나 못해! 존나 못해! 존나 못해!
아, 토시로 존나 많이 나오네, 아.
피지컬.